평년 수준의 기온을 회복한 가운데 쾌청한 가을 날씨가 이어진 하루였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맑고 낮 기온은 온화해서 활동하시기 무난하겠는데요. 다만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수치가 나쁨 단계까지 오를 수 있으니 외출에 참고해 주시고요. 낮과 밤 기온차도 15도 내외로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옷차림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 5도 내외로 쌀쌀하게 시작하지만 낮 동안은 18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낮과 밤 기온차가 15도 내외로 크게 나면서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한 만큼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으니 농작물 관리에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 내일 미세먼지 농도는 일평균 보통 단계를 보이겠지만 일부 중서부 지역은 낮에 미세먼지 수치가 나쁨 단계를 보일 수 있겠습니다. 대기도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호흡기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당분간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얇은 옷을 여러 벌 겹쳐 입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월요일까지 맑은 가운데 대기가 정체되는 경향이 이어지면서 미세먼지 농도도 높을 것으로 예상되니 호흡기 건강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화요일과 수요일 사이에는 대기질은 차츰 좋아지겠지만 강원 영동 지역에 비 소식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 짙게 끼는 곳 많아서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